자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 러브 이즈의 블로입니다 3시간째 보고와요. 왼쪽 샷세 스텝 오른쪽 제지박스 다음에 던 크로스 왼발 빼카시면턴 사이드 투게더. 자, 세, 자, 투 o g 자세샷두 1, 세 3, 세 n 세 번, 세 번, 세 번, 세 번, 세 번, 세 번, 는 번, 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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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번, 넣으시고 세 번, 음에세발이 여기 있던 발이 점점점점, 오른발도 가깝게 해주시면 됩니다. One, t w 이렇게. 자, 해보겠습니다. 세션 5,6,7,8자그 다음에 마지막 들이 밟으려백 셔플 스 그대로 스 왼발 끝난 이 커버 들이 발아스 아웃 아웃

FAM!